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하루에 영상 두 개? 쉽지 않네요. 저는 아까 영상을 열심히 찍고 약속을 다녀왔어요. 그리고는 씻고 약간 약속 나간 동안 핸드폰을 잘 안 보기 때문에 밀린 거 뭐 이거저거 답장을 하다 보니까 한 시간이 지나간 거예요. 진짜 오바예요. 좀 있으면 내일이 된다니. 하루 순삭이에요, 순삭. 넘버즈인 토너로 여러 겹 흡수시켜줬고요. 너무 건조해요. 너무 건조하고 어, 입술도 지금 굉장히 따갑기 때문에 아, 또 하나의 이슈. 앞머리를 <laughs> 테이프 붙이고 잘랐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랐는데 진짜 함정은 너무 또 짤뚱하게 잘린 거예요. 진짜 미쳐버려요. 이번 주 약속 많은데. 아니, 바보 됐어 진짜. 음. 이 상태로 오늘은 아, 사실 진짜 하기 싫거든요. 진짜 하기 싫은데 사람이 또 어떻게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겠어요. 그죠? 지금 사실 있나 모르겠네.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 너무 지금 두꺼워서 얇은 거 하고 싶어가지고. 오, 대박. 저 찾았어요, 이거. 언제 산 거지? <laughs> 이거 지금 다 써가지고 없네 이랬는데 쓰던 게 있었나 봐요. 아싸. 오늘은 메디힐로 갑니다. 너무 두꺼우면 쏙쏙 들어가는 느낌이 잘 안 나서 오늘 같은 날은 가볍게 하고 싶기 때문에 집질 못하니 제 사랑 메디힐로 가고요. 아비브는 다음에 뭔가 조금 아비브가 하고 싶은 날이 또 올 거예요. 그럼 아비브가 하고 싶은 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사야 될 게 많아요. 마스크팩도 사야 되고 저거 뭐죠? 아, 이거 앰플도 지금 사야 되는데 올리브영 세일 기간이 아니어서 세일하면 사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없어서 지금 어바웃미 쓰고 있고요. 요것도 근데 괜찮아요. 괜찮은데 다만 확실히 좀 가벼운 제형이라 제 기준은 여름에도 쓰기 좋다. 진짜 지금 피곤해 죽겠는데 내일도 약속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걸 하지 않으면 내일은 더 안 할 것 같다. 저는 내일도 모레도 글피도 약속이 있어서 진짜 일요일에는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아, 근데 일요일도 저녁에 약속 있어요. 뭔가 잘못됐죠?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어디서부터 잘못됐는가를 생각하면 결론은 잘 모르겠다. 진짜 미쳐버리겠다. 음.
확실히 날이 시원해져서 팩을 실온에 보관했지만 시원합니다. 네, 발라줬고요. 앰플을 빨리 사야겠다는 생각을 한 게 피부가 건조한 게 느껴져요. 반지는 빼고. 이거 사실 무슨 은인데 겉에 안 벗겨지는 코팅돼 있다 그래서 산 건데, 그래서 씻고 해도 된다 그랬는데 약간 금방 벗겨졌다. 결론. 슬프다.
Booster mode. Level, level three, level four.
부스터 포로 갑니다. 빨리빨리 하고 일찍 잘까봐요. 진짜 말도 안 돼. 너무 힘들어요. 대박이에요. 오늘은 말할 힘이 없으므로 얼른 하고 올게요. 네, 바로 microcurrent mode 재면서 주름 없애줄게요.
Level three.
약간 쉽지 않네요, 삶이. 평일엔 쉬는 게 맞아요. 운동을 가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힘들 수 있다니. 가만히 대고만 있어도 볼륨이 살아나길 바라며. 와, 윤곽까지 하고 잘 생각하니까 아찔한데요. 내일은 각질 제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까먹지 말고 스스로가 하길 바라며.
One minute past.
좋아요. 제가 얼른 하고 이것도 올게요. 네, 비교적 꾹꾹 눌러서 빨리빨리 끝냈고요.
Dermashot, air shot, boost, micro, dermashot mode, le- level three.
이거 마지막으로 더마샷 레벨 쓰리, 포?
Level four.
이것도 확실히 근데 진짜 익숙해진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한 일 년 정도 하니까 자극이 익숙해지니까 이게 제가 그런 걸 봤거든요. 이런 자극에 익숙해진 건 나중에 뭘 해도 더 강력한 자극을 찾게 된다는 걸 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만 해도 효과가 좋은 것 같은데 나중에는 이게 익숙해져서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약간 나중에 걱정이긴 한데 그래서 울세라 같은 걸 너무 일찍 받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점점 갈수록 음, 효과가 드라마틱해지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이거 엄청 따가워했잖아요. 근데 벌써 팩 위에다가 하는 거는 사 단계도 생각보다 가뿐히 할 수 있거든요. 약간 이런 거 할 때 이런 주의점도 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One minute past.
이게 진짜 시간 제일 잘 가요. 왠지 모르겠으나. 확실히 얘가 더 얇고 이 메디힐 티트리 팩이 좀 가벼운 느낌이 있어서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올리브영 세일이 이십일 일부터였나요? 그때 이 티트리 팩이랑 에센스? 아, 세럼. 세럼? 앰플. 앰플이 반드시 세일을 해주길 바라며. 곤란해요, 안 해주면. 팩도 지금 몇 장 안 남아가지고 얼른 사야 돼요. 근데 또 세일 안 할 때 사기엔 뭔지 알죠? 약간 세일 안 할 때 사기엔 조금 더 손해 같으니까. 왜냐하면 매달 세일을 하니까.
Two minutes past.
물론 제가 찾는 제품이 세일을 안 할 때도 당연히 있지만 꾹꾹 눌러서 반대쪽도 해줍니다. 진짜 아까 영상 찍을 때만 해도 앞머리 완전 길었는데 진짜 짤뚱해져서 미쳐버리겠어요. 분명히 길게 자른다고 자른 건데 어쩜 이렇게 매번 이런 웃긴 일이 일어나는 건지 몰라요. 그래도 뒷머리는 되게 잘 자른 것 같지 않나요? 아니 잘, 잘, 에어랩 되게 잘 된 것 같지 않나요? 얼른 이거 끝나고 영상 올리고 쉬고 싶다는 생각 백만 번째입니다.
Three minutes
으쌰. 어, 짜. 그래서 이렇게 피곤하니까 어깨가 자꾸 아프더라고요. 여기도 풀어주고 오늘은 너무 힘드니까 내일은 승모근 마사지도 해줄게요. 내일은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는데 재미있길 바랍니다. 으쌰. 나름 좋은데요? 음, 시원해요. 어, 여기 봐요. 이거 움직이는 거.
Four minutes past.
아, 근데 오늘따라 이것도 시간이 안 가네요. 왜 아직도 사 분인 거요? 그래도 오늘도 제가 해냅니다. 진짜 하기 싫었거든요. 진짜 레전드였는데. 내가 그걸 참아냄, 내가 해냄. 아, 근데 요새 약간 내가 해냄도 약간 지겨워지는 시점이에요. 안 해내고 싶다라는 생각 맥스. 으쌰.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Session complete.
아, 끝났어요. 박수. 네, 약간 두들겨줄게요. 오늘은 그래도 얼굴에 에센스가 많이 남아있는 편인 것 같은데요. 원래 하면 쫙쫙 빨아들이더니 약간 명상이라도 하면서 좀 쉬어야 하나 싶을 정도로 피곤한 하루입니다.
네, 다 됐고요. 애프터 찍을게요. 오늘도 까먹어버린 before. 근데 약간 여기 좀 들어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뭔가 되게 심각했던 것 같은데 여기 좀 들어간 것 같아요. 많이 촉촉하긴 한데 앰플 바르고 해서 그래도 가을이니까 요거 노스카나인 좀 발라줄게요. 근데 많이 바르진 않고 조금만 발라줄게요. 또 너무 많이 바르면 뭔지 아시죠? 약간 오히려 모공이 막히는 느낌. 얇게 한 겹만 발라줘서 이 에센스가 날아가지 않도록만 해줄게요. 진짜 조금. 이마도 제 피부니까 펴발라줍니다. 아까와는 또 사뭇 다른 모습으로 영상을 찍어서 좀 웃기네요. 이렇게 하고 앞머리가 너무 짧게 잘라서 요거 이니스프리 노세범은 진짜 저 진짜 어릴 때부터 진짜 유명한데 여전히 애용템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를 왜 해주냐면 앞머리가 아까 하도 만지작거려서 약간 떡졌을 것 같아서요. 풀고 근데 머리 약간 나갈 때보다 지금 되게 예쁘게 잘 말려있죠? 이거 해서 앞머리를 잘랐는데 이거 봐요. 미묘하게 짧게 잘린 느낌이죠. 이거 어떡하지? 진짜 큰일 났다. 아 진짜 큰일 났다. 앞머리만 자르면 이렇게 멍청이가 돼요, 사람이. 이거 어떡하지 진짜? 세상에나. 옛날에 그 슈퍼맨이 돌아왔다의 추 사랑님 앞머리가 한동안 유행했는데 그런 바보 앞머리를 제가 제, 아니 그러니까 그분이 했으면 예뻤는데 제가 하니까 이렇게 한 바보 앞머리가 되었어요. 아 진짜 맨날 이렇게 짤뚱하게 잘라. 바본가 봐요, 저. 어쨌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